안녕하세요, 강민범입니다. 저희는 이제 식사를 마치고 주변을 둘러보던 중에 근처에 주주팜이라는 동물농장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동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강아지, 뭐 고양이, 토끼, 파충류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다 좋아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 동물농장 앞에 도착했는데요. 한번 가서 이 동물들과 함께 교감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에서 만나요.
예, 저희 동물들은 이렇게 아프고 버림받은 애들들 되게 많아요. 파양되거나 대부분 다 그렇게 해서 와요. 이렇게 근데 버림받은 동물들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하다 보니까 라쿤이 오게 됐어요. 라쿤을 제가 이제 보호하게 됐는데, 라쿤이 손을 사람처럼 써요.
아, 네네.
예, 그래서 철창에 가다놨는데 어느 날 라쿤이 챈 거예요, 얘를. 채서 물어 뜯었어요. 여기 먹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피를 철철 흘리고 얘는 이렇게 막 어쩔 줄 몰라서 막 얘를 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데리고 병원에 갔는데 여주에서 아무도 고칠 수 있는 병원이 없는 거예요. 얘를 데리고 어디를 갔냐면 신림동에 있는 서울대학교를 가서 응급센터를 갔어요. 무조건 고쳐달라고. 이제 돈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얘를 일단은 살려야 돼요. 왜냐면 우리 딸 때문에, 우리 딸이 얘 울고 막 기도하고 난리가 났기 때문에 병원비가 얼마나 하는지 아세요? 600만 원 나왔어요. 예. 근데 사실은 갈등했어요. 살려야 말아야 되냐에 대한 갈등. 잘 살렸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마음의 가책은 없어요. 살려놨으니까. 예. 안전수칙. 예, 저랑 약속을 할 게 몇 가지 있어요.
네.
예. 첫 번째는 여기에서는 동물들 함부로 만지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함부로 철창 속에 손을 집어넣거나 유리창을 두드리거나 하면 동물들이 놀래서 물 수도 있겠죠.
네.
예. 여기서 뛰거나 소리를 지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절대 안 됩니다.
거인이 뛰어오는 소리를 듣거나 아니면 천둥번개 치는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뛰거나 소리 지르지 않아요.
네.
예. 그리고 세 번째, 알러지 같은 거 있나요? 털 알러지, 고양이 털 알러지 이런 거?
다행히 그런 게 없습니다.
네, 알러지 같은 거 없고요. 네. 네 번째로, 예, 동물들 만지고 나서 만진 손으로 입에 넣어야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네, 절대 만지면 안 되죠.
네.
예. 팝콘은 동물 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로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카라멜 팝콘이 있어서 동물들 먹으면 배 아프겠죠?
네. 네.
예.
사람들만 좀 조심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이제 동물들 이제 만나볼게요. 항상 이마트에서 가면 볼 수 있는 아이들, 그죠?
네.
햄스터랑 같이 기니피그도 많이 보잖아요. 기니피그를 여러 마리 기른대요. 쌍으로 기른대, 최소한. 왜냐하면 햄스터 같은 경우는 단독 생활을 하는데 기니피그 같은 경우는 집단 생활을 하기 때문에 외로움을 느껴서 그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동물들을 만질 때는 어떻게 이렇게 팔을 이렇게 놓고,
아, 품어서.
그러면 얘가 안정적으로 앉을 수 있겠죠? 네.
귀여워.
약간 오락실 소리를 내는 게 특징이에요, 기니피그.
그런 소리 나요.
네네네. 네. 얘는 포켓몬스터에 나와요. 포켓몬스터에 누구를 닮았을까요?
피카츄.
아, 피카츄죠. 얘를 보고 피카츄를 그렸다고 해요. 한번 등 한번 살짝 만져볼게요. 등 한번 살짝 만져볼게요. 털이 엄청 부드러우죠.
무슨
얘는 모공 속에 털이 500개씩 돼요.
앙고라 이런
엄청 부드럽죠. 그럼 제가 어떻게 하냐면 키가 커서 차렷.
차량.
아, 예, 편안하게.
네.
아,
이제 안 떨어지나요?
안 떨어져요. 똥은 안 쌀 거예요. <laughs>
얘는 지금 안정감을 느끼고 있나요? 혹시 제가
예, 많은 친구들한테 머리 위에 올라갔죠. 예, 예, 이렇게 잘해요, 이 친구가.
<laughs> 괜찮니? 와, 장난 아니야.
이제 보호종이 됐고요. 얘는 가축화된 친칠라. 어떤 용도가 있어서 가축화가 됐겠죠. 얘는 어떤 용도겠어요? 예, 모피를 이용하겠죠.
그 생각이
옛날에 옷 보면 친칠라 옷이 있었어요. 예. 근데 되게 귀엽죠?
털이 장난 아니야.
엄청 귀엽죠. 얘는 물목욕을 하지 않아요. 모래 목욕을 해요. 털이 워낙 부드러워서. 예. 은수남이라는 애완닭이고요. 제가 손을 잘 타니까 잘 타게 해서 애완닭이 된 거예요. 자, 볼게요. 만져보세요. 괜찮아요.
아니, 장난 아니야.
네. 닭 벼슬도 한번 만져보세요. 어떤 느낌?
얘도 알을 낳아요?
얘는 수탉이죠? 벼슬이 있죠? 알란데.
아유.
그럼 문제. 닭이 몇 년 살까요?
10년 살 것 같습니다.
10년 몇 년 살 것 같아요?
3년.
닭은 보통 한 13년에서 오래 살면 20년까지도 산대요. 예. 근데 닭은 얼마 만에 닭이 돼서 우리 식탁에 오를까요?
6개월.
빠르면 3개월이면 올려줘. 삼계탕.
닭이 저희한테 엄청 고마운 존재죠, 그죠? 네. 새들은 모든 새들이 비슷해요. 가슴을 이렇게 살짝 올리면 자기가 올라가요.
어.
다시 한번.
네. 그래서
올라가죠? 응? 신기하죠? 땅다람쥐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동물농장에서도 많이 나오고. 얘는 땅다람쥐 프레리도그. 아, 들어보셨어요? 프레리도그?
그래, 아, 처음 들어.
응. 네, 많이 나오죠? 프레리도그 땅다람쥐. 이렇게 만져보세요. 이렇게.
아, 귀여워.
얘가 약간 지금 발정기 때는 조금 싸나워져요.
아,
그리고 땅다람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발톱 보면 발톱이 조금 빼죽해요.
예.
이렇게. 그죠?
딱 봐도.
예, 예. 그래서 손톱을 이렇게 좀 긁힐 수 있어서 좀 앉기는 좀 힘들지만 잘 안 해요.
이게 달라붙었네.
끈이 맛있나 보네. 야, 야, 끈 부러져. 그렇지 마.
네.
얘도 이렇게 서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쳐다봐요. 예, 예.
어.